안녕하십니까. 아, 동네 내과 의사 김상목의 뇌짱으로 삽시다. 신바람 강의 제사십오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금 내 생각에는 아직도 뇌짱으로 삽시다의 강의 시리즈가 아, 아마 어, 앞으로 백 강이 될지 백이십 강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중반전이 중반전에 들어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초기에 총론에서 간단하게 지금 줄거리만 먼저 이야기를 하면요. 우리가 이십사 강부터 이십칠 강부터서 뇌짱이란 무엇인가 에서 이미 강의를 했습니다. 이제 이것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강의할 것도 두 번째 한국식 뇌짱의 핵심 자아 자부심, 이제 이것이 이제 계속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오늘 강의는 어, 이제 총론을 끝내고 나서 이제 각론인데, 각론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본론, 어, 그러니까 본론은 자아 자부심인데요. 아, 한국식 뇌짱의 핵심. 에, 이 줄거리는 사실 나의 경험에 의해서 엮어진 스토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 나의 정신적 인생관을 확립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좀 더 의미 있게, 좀 더 어, 확실하고 어, 의미가 있는 인생관을 내가 아, 만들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수양하고 공부하고 책을 보고 어, 그러한 과정에 의해서 이, 이 뇌짱으로 삽시다 스토리가 전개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에서 강의하는 이제 뭐 본론이고 뭐 총론이고 어, 결말이고 결론이고 그런 이제 에, 전형적인 그런 강의 스타일은 아닌데, 역시 제가 과거에 강의를 좀 하다 보니까 어, 토크쇼는 내가 해본 적이 없는데 하여튼 강의를 좀 해봤습니다. 과거에. 그래서 강의식도 아니고 토크쇼도 아니고 저 어지, 어정쩡정한 스타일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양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사실 어, 어, 여기에서 이제 시작할 대목이 뭐냐면 자아 자부심에 관한 저자의 위치와 역할이란 이제 이게 타이틀을 한번 정해봤는데요. 이건 뭐냐면은 저자란 나는 자아 자부심 영역에서 어떠한 위치에 있는, 어, 그 저자인가, 그것을 지금 이제 밝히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어, 개인 자아 자부심이 아니라 그건 이제 서양에서 아주 강한 의식구조의 핵심이죠. 근데 나는 이제 동양 사람이다 보니까 단지 미국에서 이십 년 동안 살면서 이제 느낀 것을 이제, 에, 경험을 이제, 에, 구체화해서 이제 개념을 만들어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저도 동북아 어느 국민이나 마찬가지로 집단 자아의식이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간단히 더 말해서 동양 사람 또는 한국 사람, 나 같은 한국 사람이 개인적인 자아 자부심, 개인적인 자아 자부심에 강의를 한다는 것은, 어, 서로 좀 상대방을 이제 이게 관찰하면서 기술하고 생각하고 탐구하는 그런 이제 안목이 생길 거랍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외국 사람, 서양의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의 국민성을 논하고 우리나라 국민이 성이 의식구조가 어떻고 뭐 좋고 나쁘고 그런 건 논하게 되는데, 특히 지금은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많이 여행을 오고 또 공부로 공부하기 위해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분들의 이제 한국에 대한 카멘트, 의식구조, 국민성에 대해서, 매스컴에 대해서 가끔 나오는 것을, 어, 독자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안목은 벌써 기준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나는 외국에서 공부를 좀 하고 외국 생활을 좀 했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특히 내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일본, 중국, 서양 그런 이제 나라들을 이제 이렇게 되도록이면 객관적으로 연구를 하고 조명하고, 어, 그래서 강의 내용이 말이죠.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경험에 따라서. 외국을 경험을 많이 한 사람은 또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또 기준과 경험이 있고, 국내에서 쭉 이제 계셨던 분은 이제 그런 대로 또 나름대로 매스컴을 통해서 외국 문물을 많이 에, 접, 에, 접하고 여행을, 어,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또 세계화된 자기의 개념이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저는 한국 사람으로서 외국 선진, 특히 에, 서구 구라파의 개인적인 자아자부심, 그것을 알맹이로 해서, 왜 그러냐면 그, 어, 안목이 우리나라가 그, 그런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 그 기준을 거기다 맞춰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자아 자부심이 우리가 모자라니까 그것을 채워주기 위한, 그 채워준다는 것은 내가 공부해서 나의 심성이나 마음속에 채우려고 하는 나의 인생관의 스토리라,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이해하시면서 제 강의를 듣-, 듣는다든가 책을 읽으셔야지, 그런 <laughs> 상당히 예, 그런 경험이 없는 분들은 더더구나 이해하기가 어렵고, 상당히 이제, 어, 또 좀 색다르고, 어, 경험하지 못한 강의 내용입니다, 이게. 예, 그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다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또 나는 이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 의식구조에 생소한 이제 스토리, 생소하단 말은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어떤 생소하고 특이하고, 어, 새로운 그런 스토리나 경험을 접했을 때 좀 더, 어, 호기심, 호기심이 있고 저, 조금 자극적이고 이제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적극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소극적인 사람은 뭐냐면 자기하고 같은 동류학, 같은 생각이나 같은 주장이나 같은 흥미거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모여서 모여서 맞장구를 치고 아 그렇다 하면서 지내는 것하고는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의식을 좀 더 바꿔보고 높은 차원으로 발전시키고 선진의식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가 어떤 방식으로든지 깨달아가지고, 깨달은다는 그 자체는 이제 불교에서 하는 말인데, 깨달은 것은 기존에 있던 생각하고 다른 생각, 다른 주장, 다른 개념, 이제 그런 것을 본인 자체에서나 또는 외부 영향에 의해서 그것을 다시 고쳐먹고 깨닫고, 아하, 그런 것도 있구나. 아하, 그럴 수 있어. 그런 이제 에, 에, 깨달음, 그게 이제 변화를 추구하는 삶이란 말을 이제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의식을 변화시키고 의식 구조를 변화시키려면 본인이 내부, 자기 내부의 다이얼로그, 자기 내부와 자기가 자기하고 이제 대화를 하면서 성찰하고 반성하고 자꾸 그런 시간을 갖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변화의 실말이나 변화의 그 모먼트, 변화의 찰나, 그런 경험을 많이 느끼면 느낄수록 의식이 변하면서 창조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조력이라는 것을 요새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창조력이라는 것은 그렇게 쉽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항상 이제 새롭게 본다든가, 새로운 안목으로, 새로운 이제 경험이 생긴다든가, 그런 것을 계기로 해서 자기가 기존에 믿어왔던 것하고 좀 다른 거, 새로운 거, 그것이 자꾸 문이 열리고 자기 자신이 탐구하고 성찰하는 그, 어, 행동 그 자체가 어, 의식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이제 종교를 믿든가 뭐 이렇게 계시를 받는다든가 뭐가 됐든지 간에 새로운 것을 느끼게 되면은 거기서부터 새로운 것이 자기 내부에서 창조되고, 그 내부에서라는 것은 내부란 소리는 자꾸 내가 하는데 의학적으로는 대뇌입니다.
대뇌 피질, 거기서 새로운 창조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스토리가 뭐냐 하면, 한국에 이제 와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간단히 말해서 한국병, 나쁜 의식구조, 나쁜 이제 국민성, 그런 것이 자꾸 자꾸 이제 흥미를 느껴가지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많이 공부를 하니까 한국병, 나쁜 의식구조를 아, 집대성한 거죠. 간단히 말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 애가 타게, 아, 좋은 의식구조 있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이제 그게 지난 강의에서 이야기했던 좋은 의식구조, 나쁜 의식구조 여섯 가지, 좋은 의식구조 국민성 여섯 가지. 이게 밸런스가 맞는 거죠, 이제. 초기에는 이제 나쁜 것만 눈에 잘 보이지 좋은 점 잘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이제 나의 경험과 스토리와, 아, 그게 이제 차차차서 쌓이고 쌓이고 해서 뇌짱으로 삽시다고 이게 하나의 개념으로 제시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어, 다시 한번 자아 자부심이 이 책이나 내 강의의 핵심이고 제일 본론이 됩니다. 본론. 이제 겨우 총론을 이제 많이 이제 설렵을 하고 나서 겨우 이제서 본론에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본론에 들어오기까지는 상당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통합적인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좀 어렵습니다. 조금 어렵게 없지만은 한번 인생에 이제 지구상의 인생의 한 사람으로서 태어난 이상, 어, 자기가 살아가는데 인생관을 세우고 좀 의미 있고, 의미 있고 보람 있고 또 열심히 땀을 흘리고 그래서 자기 인생을 마감하고 그런 것을 이제 뭐 이 가족이나 딴 사람들이 이어받아서 또 사회에 공헌도 하고 자기 전문적인 역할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풍성한, 어, 인격을 도양하는 수양의 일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옛날에는 이제 도를 닦는다고 해서 산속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이렇게 과학적인 근거에 의해서 뇌과학의 속성에 따라서 우리가 또, 어, 우리 갈 길, 인생관의 깊이와 넓이를 차차차 확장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 어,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게 그런 적극적으로 어, 삶으로서 건강도 유지하고, 건강이란 건 신체적, 정신적 그런 이제 이게 연말을 하면은 장수를 할 수 있습니다. 장수가 뭔데요? 알차고 풍성하고 의미가 있는 삶을 영위하는 것이 그게 인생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너무나 이제 인생관에 대해서 상당히 이야기하고, 나의 스토리는 결국은 그렇게 한국병이란 것이 눈에 먼저 들어와 가지고 스터디를 하고 고민을 하고 노력한 결과에 왜 우리나라의 의식구조가 나쁘냐? 그러면은 누구는 누구든지 알 수 있는 거죠. 외국에서 외국에 침입이 많아가지고 수난을 많이 겪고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가 깨달은 바가 있고, 또 거기에 남은 흔적들이 피해의식이 생기고, 조금 이제 강대국의 중간에 이제 위치해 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이제 역사적으로 많은 이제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의 저기 강한 국가의 도전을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럴수록 우리가 우리의 약점과 결점과 나쁜 의식구조를 깨닫고 또 좋은 점도 감안해서 외국을 이겨나가야지, 그게 한국 사람으로서의 자, 아, 자아와 자부심을 강화시키면 얼마든지 앞으로 잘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세요. 세계적으로 아주 조그마한 국가지만은 다른 강대국에서 잘 헤쳐나가는 나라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네덜란드를 예를 들어봅시다. 또는 스위스라는 나라도 있고요. 그부, 그쪽에 있는 국민들은 잘 사나 못 사나 옛날이나 지금이나 열심히 일을 많이 합니다. 연구도 많이 하고 <laughs> 운동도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마 유전적으로 서양인들이 이제 키가 크고 근육 체질이 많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키가 큽니다. 그, 그쪽에 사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게르만 민족이나 에, 스칸디나비아 계통의 바이킹족들 얼마나 몸이 크고 웅장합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나라에 이제 경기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축구가 됐든지 뭐, 뭐가 됐든지 굉장히 이제 체력적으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그 사람 나름대로 장점이 있고 또 우리는 우리나라의 장점이 있으니까 그것을 개발해 가지고 또 발전시키면 얼마든지 그런 나라하고도 경쟁을 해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 내가 의학에서 의학을 배울 때 정신학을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의학을 공부하면은 이제 프로이트라는 사람을 우리는 정신학에서도 우리가 배우고 배웠습니다. 학생 의과대학 시절에. 거기서 이제 프로이트라는 정신분석학자, 그 오스트리아죠. 거의 한 백 년 정도 더 됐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우리의 내적 자아, 내부에서 일어나는 것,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이제 프로이트 같으면 남녀 성관계의 그 원초적인 욕구, 욕망, 뭐 그런 자아의식, 또는 또 의식이나 무의식의 세계가 있다는 걸지, 또는 꿈을 해석하는데 어떻게 이게 뇌에서 그렇게 활동을 하고, 그 잠을 자는데도 이제 뇌에서는 이제 영양분을 섭취해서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다음날, 아, 활기차게 정신적으로 또 활기가 있게 살아가는 우리 생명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프로이트라는 이제 정신 어, 분석, 어, 어, 의사는 자기가 개념을 세울 때 이제 세 가지죠. 이드, 그건 상당히 이제 생명 보존, 욕망, 원초적인 뭐 그런 힘이죠. 이드라는 거. 그 다음에 에고. 에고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정신학적인 문제기는 밑으로 가면은 이제 심리학적인 문제로 이제 이야기할 수 있고요. 에고는 이제 이성적인 생각들. 그 다음에 슈퍼 에고. 슈퍼 에고는 초자 또는 뭐 심리학적으로는 양심. 그리고 이제 정신학적으로는 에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어, 뇌짱으로 삽시다에서 자, 자부심은 자아는 셀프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고라는 개념하고 셀프, 자기 자신 자아와는 조금 차이가 있죠. 학문이 조금 갈라져 나온 거죠. 이게 이제 정신분석학, 정신학, 여기는 심리학 부분. 그래서, 어, 이제 이런 것부터 차차차차 더, 어, 강의를 하면서 조금 곁들여서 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이, 이런 원칙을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아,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것 같이 요새 이제 자부심하고 자존감이 두 가지로 자꾸 혼동돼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써도 괜찮고요. 근데 이 두 가지 낱말 두 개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이제 상당히 중요한 이제 분별점인데요. 이제 그런 것은 이제 다음 강의로 이어가도록 하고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